안녕하세요. 오늘은 마법의 물약을 만들 거예요. 여기에 마법의 물약 하나, 만약에 아, 마법의 물약 재료가 여기 하나 있네요. 당황해 넣어주고, 어머, 마법의 재료가 여기 또 있어요. 넣어주고, 너무 예쁜 티아라. 마법의 재료를 또 찾았어요. 마지막이에요. 넣어주고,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게 당황, 슬픔, 사랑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특별 재료 소스를 넣어줄게요. 쭉 넣어주세요. 자, 이제 스푼으로 섞어보세요. 완성. 이 작품으로 말할 것 같으면 수능 아 망했다 물약입니다. 이 작품은 너무 대단한 작품입니다. 여기 보이는 주황색은 당황하고 깜짝 놀라게 시험을 줍니다. 그리고 이 슬픔은 시험에 망한 자들이 웃는 것이지요. 그리고 이 핑크색은 시험지가 너무 쉬워서 사랑한 겁니다. 이로써 이거는 시험 본 자들의 물약이라고 할 수 있죠. 후후. 색깔은 왠지 도개 같군요. 후후후후. 이로써 저는 그만 다른 물약 만들어 가겠습니다. 물약 일 편입니다. 그럼 안녕.